하겠습니다. 이 시간 졸지 맙시다. 네, 이제 절대적으로 졸음이 안 올 겁니다. 그 말하는 순간 졸음 귀신은 다 떠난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지금도 나를 부르셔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멘.
언제나 내 마음에 문을 항상 놓고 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이 옷을 입고 바르게 가는 것 같지만 틀릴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그리고 무거운 짐들이 한 짐씩 내가 지고 갈 때가 이십사 시간 중에 너무나 많거든요. 그것이 해소될 때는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해소가 되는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서 포인트를 어디다 두느냐면 무거운 짐에다 많이 둬요. 그런데 주님은 어디다 두냐면은 너 와. 오면 해결이 돼.
아멘.
와야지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올 때 해결함을 얻는 겁니다.
아멘.
오지 않고 무거운 짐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죠.
아멘.
또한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워라.
아멘.
사실 이 세상에서는 내게 배워라라고 똑부러지게 말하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선지자 중에 누가 하나 있었을까요?
바울.
어? 네, 있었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 앞에 가신 분이고 이 세상 사람들 중에는 없습니다. 왜? 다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온유하고 겸손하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온유를 먼저 할 수가 없어요. 겸손이 먼저 나야 돼. 겸손한 다음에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유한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땅을 기업으로.
땅을 기업으로. 제가 교회 성전 부지를 막 알아보러 다니는데 너무나 욕심 가운데 알아보러 다니니까 하나님 보이지도 않게 하시고 또 그 길로 가지도 못해. 왜? 교회 와서는 내 성질머리를 다 내놓고 있는데 사람들 앞에 가서는 <laughs> 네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거짓부렁이잖아요. 이게 온유한 자입니까? 겸손도 못 내려가. 겸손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훈련을 받고 있는 거예요. 겸손의 자리, 온유의 자리로 내려갈 수 있도록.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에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주겠다. 줄까가 아니라 주겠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받아야 되는데 일단 내 속에 있는 이 욕심을 내가 버려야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그러십니다. 너 나 사랑하니? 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도 남녀간의 사랑에 있어서 뭐라 그래요? 너 나 사랑해? 어, 정말 사랑해. 그럼 증거를 내놔봐. 우리가 그러죠. 증거가 뭐겠어요? 거기에서는 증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선물도 주고 뭐도 주고 공략하잖아요. 지금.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셔요? 너 나 사랑하니? 사랑하는 증거를 나에게 좀 보여봐. 뭐라고 하셔요? 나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킬 때 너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오늘은 말씀을 좀 많이 읽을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자, 어, 열여섯 명, 열일곱 명. 인원에 비해서 말씀 읽는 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켜드리는 건데 하나님은 계명이 결코 무거운 것이 아니래요. 무거운 것이 아니면 우리가 지켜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계명을 지켜드리지를 못해요. 왜 그럴까요? 왜 지켜드리지를 못할까요? 예?
사랑이 부족해서. 원초적인 답이야. 사랑이 부족해서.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어떤 사람이에요? 죄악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죄가 나를 씌우고 있으면 하나님을 아무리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이 나오질 않아요. 말로 나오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거는 한별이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증거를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된다는 거죠.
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다윗의 시죠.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다 찾으셨습니까? 시작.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후에 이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겁니다. 내 죄악 중에 태어났습니다. 제가 내 모친의 뱃속에서부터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다윗이 또 뭐라 그래요? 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일 절, 오십일 편 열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정한 마음으로 만드셨는데 사람이 꾀가 많아서 자꾸만 그 틀을 벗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또 무엇을 주셨다고요? 정직한 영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정직한 영이 무엇일까요? 정직한 영. 정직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초등학교 교훈입니까? 정직 많이 써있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아니면 우리 집 가훈입니까? 정직이 뭘까요? 잠언 십육 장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정직이 무엇인가? 시작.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아멘. 악을 떠나는 것이 바로 정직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악의 가운데 만드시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품대로 우리를 만드셨는데 우리가 자꾸 꾀를 내므로 인해서 자꾸 악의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내가 정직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내 영혼은 파괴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멋들어진 옷을 입고 멋들어진 말을 할지라도 내가 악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정직한 사람이 돼 있지 아니하면, 내 영이 그렇지 아니하면 내 영혼은 하나님 앞에 이미 파괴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직한 영을 속히 회복을 날마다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순간순간 변합니다. 순간순간 선과 악이 이십사 시간 중에 들쑥날쑥합니다. 그때마다 나는 정직한 영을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는 거예요. 나를 조명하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빛을 비춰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느냐면 시편 오십일 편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삼 절. 오십일 편 십삼 절 시작.
하나님, 내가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아멘. 다윗이 기도를 하면서 내 영을 다시 회복시켜서 내 영이 바르게 하나님 앞에 다시 영, 정직한 영을 잔뜩 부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면 무엇을 한다고요? 범죄자에게, 죄를 짓고 있는 자들에게 무엇을 한다고요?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다. 쉽게 말하면 복음이잖아요. 죄인들이 널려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주의 도를 가르쳐서 회심을 시켜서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주의 도라는 말이 나와요. 성경에 보면 도가 다섯 개의 도가 나와요. 첫 번째가 뭐냐면 그리스도의 도. 시편 아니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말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말씀. 두 번째는 주의 도, 지금 나온 다윗의 주의 도가 나와요. 이것은 시편 팔십육 편 십일 절. 이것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호와의 도가 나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여호와의 도. 네 번째는 하나님의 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냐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결국은 다섯 가지 중에서 출발이 그리스도의 도에서 시작을 해서 마지막에 십자가의 도까지 우리가 이르러야, 이르러야 우리가 완전체가 될 수가 있다. 네, 조금 음, 난해하죠. 이런 것은 이제 다음에 또 할 기회가 있으면 어, 좀 나눠보고요. 다윗은 죄를 저질러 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제가 그 힘을 얻어서 죄인들을 불러 주의 도를 가르쳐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려면 내가 먼저 정직한 영이 돼야 된다. 그래야 남한테 자신 있게 내가 말을 할 수 있다. 근데 나도 꾸물꾸물거리는데 아, 할까 말까. 아, 너는 너부터 해봐. 우리 이런 말 잘하잖아요. 너부터 해봐. 저도 가끔 우리 아들한테 엄마부터 좀 잘해봐. 엄마부터 실행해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때마다 가슴을 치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게 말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다. 내가 먼저 회개해서 고침을 받아야 되는구나. 행동의 고침을 받아야 내가 이 말씀을 정확하게 또 담대하게 전할 수 있구나. 자, 오늘 이제 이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예수님께서 해변을 거닐다가 이제 어부들을 사람 낚는 자로 건지시는 장면이 나와요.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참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나가는 사람이 야, 그거 그만두고 날 따라와. 아, 그래요? 다 집어던지고 따라갈 수가 있겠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네.
우리가 늘 말씀을 보면서 베드로의 믿음, 베드로에 관한 모든 것을 들으면서 그래, 베드로니까 한 거야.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써놨으니까 우리는 알지만 그 당시에 지금 고기를 낚고 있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라 그들이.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만둬라, 나를 따라와라. 그랬을 때에 이 자기 생업이잖아요. 생업. 먹고 사는 물이, 사, 사는 물이잖아요 그게. 그런데도 그것을 다 집어 던져. 우리 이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아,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제가 이제 유건우 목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 유건우 목사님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조그맣게 얘기해야지 안 들리게. 목사님, 그때는 이제 제가 사모였잖아요. 저기 이제 신학을 공부를 하고 있었으니까 저기 졸업하고요, 목사 안수 받으면 나하고 일 년 동안 훈련 받읍시다 그러시는 거예요. 어디서요? 아, 어디긴 어디요? 여기지. 그때가 설령이 목사님 교회에서 집회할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남편이고 뭐고 다 버리고 열리 와야 돼요? 제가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와야지, 버리고 와야지 이러시는 거예요. 가만 있어봐. 버리고 와야 돼? 야, 이건 획기적인 건데? 버리고 와야 돼? 목사님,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러고 제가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한 이태 있다가 목사님을 어디 기도하는데 다시 만난 거예요. 만날 사람은 만나게 돼 있는가 봐. 저, 저거 말도 더럽게도 안, 듣, 안 듣게 생긴 뺀질 같은 저 얼굴. 만나지 않으면 고쳐지질 않으니까. 우리 여러분 훈련이 얼마나 빡십니까? 그쵸? 되게 빡시잖아요. 솔직히 빡셔갖고 어떤 때는 안 오고 싶을 때도 있어. 그러다가 아니지, 내가 살려면 가야지, 이렇게 하고 오는 거예요. 어느 분이 그래요. 목사님이요, 엄청 빡시게 훈련시켜요. 그래서 내가 빡신 걸 알고 나는 발을 한 발만 거기다 퐁당 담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 무슨 말인지 알죠?
아멘.
그래서 한참 웃었어요. 그분 때문에. 빡신데 안 들어오고 싶대.
그래서 한 발만 필요시에만 이렇게 오시겠다고 고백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렇게도 말을 할 수 있구나. 나는 등신마냥 오라니까 왔구나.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아멘.
되돌아보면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 아, 그분은 조금 손해볼 수 있겠다, 이 생각도 내가 들어요.
아멘.
자, 갈릴리 해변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저는 이 베드로와 이 형제들이 정말 너무너무 부러워요.
아멘.
이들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이유도 없어.
아멘. 아멘.
그냥 그 자리에 딱 놓고 왔어.
아멘.
아, 나는 과연 내 앞에서 너 그거 그만두고 나를 따라와라 했을 때 나는 어떻게 했을까? 가요? 못 가요? 갈까요? 말까요? 생각할까요? 말까요? 늘 그 생각 속에 나는 젖어 있을 것 같아.
아버지.
그러다가 하나님이 너 그러다가 죽는다 그러면 나는 올 것 같아요.
아버지.
근데 이 베드로는 망설임이 없어.
아멘.
망설임이 일도 없어.
아멘.
그냥 딱 놓고 와.
아멘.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베드로에게 비친 눈이 어땠을까? 그냥 일반 나 같은 무지랭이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끌려왔을까요? 저는 여기에는 문자적으로는 그게 없을지라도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아멘.
예수님이 그냥 서 계시면 그냥 향기가 나오잖아요.
아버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 중후함과 그 경건함과 그 거룩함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낫네.
아멘.
그 능력, 그냥 그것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들이 따라왔지 않았을까.
아멘. 아멘. 아멘.
길거리에서 아무 누가 붙잡고 따라오라 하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가요.
그리고 안 가야 돼요. 뭘 믿고 가야 돼요? 오징어 배잡이로 나를 팔아먹으라고? 그쵸? 아, 요즘에는 무섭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묻지도 따지도 않고 예수님을 쫓아갔던 이 베드로의 성품, 직진 아닙니까?
아멘.
직진이잖아요.
아멘.
생각이 없잖아요. 그냥 무조건 고.
아멘.
저는 이것을 정말 닮고 싶어요.
아멘.
정말 제가 이 땅에 태어나서 주님의 일을 하고자 하면 저는 정말 베드로처럼 이렇게 직진을 하고 싶어요.
아멘.
가다가 가다가 내가 넘어질 망정, 가다가 틀릴 망정, 주님이 오라 하시면 그냥 각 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이게 지금 제 바람입니다. 아까처럼 생각해 볼게요. 이게 아니라 와! 하면은 네, 알겠습니다.
아멘.
그런데도 여전히 이유를 갖다 붙여요.
그게 왜 그래요? 내가 죄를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자꾸 벗겨내야지만이 내가 오롯이 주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의 한 장면입니다.
아멘.
이 세상 서로 믿지 이 기독교를 떠난 모든 신들이라고 자부하는 자들 중에서 물 위를 걸어오신 분이 누가 있어요? 야, 너희들은 기독교는 신비주의야. 맞아요. 물 위를 걷는 게 신비 아닙니까?
아멘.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게 신비 아니에요?
아멘.
그게 기적이잖아요.
아멘.
아, 우리는 신비주의 아니에요. 뭐로 굳고 대답을 해. 그 자체가 신비인데 누가 만들 수 있어요?
아멘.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죽은 나사로를 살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물 위를 걸어올 수가 있어요? 예수님 외에는 할, 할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예수님 외에는.
아멘. 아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아멘.
얼마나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아멘.
얼마나 긍지심을 가져야 돼요. 우리 속에.
아멘.
근데도 날마다 쪼그리고 살아. 우리가. 마음도 쪼그려, 몸도 쪼그려. 하는 일 없이 몸은 자꾸 늙어가. 나이는 먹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하나님의 일을 더 한번 해보자고요.
아멘.
베드로처럼 정말 내 이름 성자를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 복음을 한번 전해보자고요.
아멘. 아멘.
저는 정말 이 베드로의 성품을 닮아보고 싶어요.
아멘.
근데 이 베드로에게도 아, 몇, 몇 절을 보면 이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걸어오는 장면.
아멘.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이제 그 전에 이제 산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또 일으켜 주셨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야, 이 사람이 뭐냐, 야, 놀랍다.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놀랍다 놀랍다. 저 사람을 우리의 왕으로 세우자. 이런 꼼지락이 눈에 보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야, 빨리빨리 너희들은 여기 건너가서 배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거라. 그리고 예수님은 혼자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한참 기도를 하시다 보니까 저 멀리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 막 풍랑이 일으니까 너 안 되겠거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경에 내려가시는 거예요. 일경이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이경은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삼경은 열두 시부터 세 시. 사경은 세 시부터 여섯 시. 새벽 기도하는 시간이네요. 귀신이 가장 역사하는 시간이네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갑니다. 배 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죠. 야, 도대체 누군데 저렇게 물 위를 걸어오냐. 그때 당시에 하얀 옷을 걸치지 않으셨을까. 그러니까 유령이라고 봤겠죠. 그쵸? 안심해라. 나다. 나다. 몰라본 거잖아요. 설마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건지 제자들은 알지를 못한 거야. 그러니까 다 혼비백산해서 놀라는 거예요. 나다. 안심해라. 그때의 베드로가 전부 다 들었잖아요. 배 타고 있는 사람 예수님이라는 걸 밝힌 것을 다 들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베드로만이 주님이시라면 나도 주님 앞으로 걸어갈 수 있게 나를 오라 해 주십시오.
아멘.
야, 그 고백도 정말 놀라운데 그 밤중에 그 풍랑 있는 곳에서 파도가 얼마나 이게 넘실거리면, 여러분 바다 밤에 보면 엄청 무섭습니다. 파도 치면 더 무섭잖아요. 그런데 거기를 절보러 와달라고 하니 참 놀랍지 않습니까? 베드로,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래요? 오라! 오라! 베드로가 주섬주섬 하지 않았어요. 그냥 즉시 일어나서 어떻게? 발을 딱 내디뎠어요. 주님만 바라보고 한 걸음 두 걸음 갔어요. 그런데 옆에 바람 부는 소리가 안 들리니, 보이니 음매 무서워. 주님만을 바라봤을 때는 아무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주위 환경을 보니 야, 나를 넘어뜨리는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믿음이 없는 자여, 왜 이렇게 믿음이 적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지금 믿음을 키우고 있는 거죠. 담대한 믿음을 키우고 있는 거죠.